Good morning입니다, 여러분. Good morning. 와, 추워 죽겠다. 하지만 운동을 가야죠. 주 4회 운동 인증을 거의 2년째 하고 있지 않습니까? 가야 됩니다. 2026년이라는 숫자가 아직도 너무 어색한데 새해가 되면 또 이렇게 불끈불끈 하는 게 있기 때문에 딱히 이런 스킨케어적인 측면뿐만이 아니라 다양한 거를 좀 생각을 해봤는데 그 중에 하나가 그동안 많이 좀 안 다녀본 새로운 곳을 가서 좀 새로운 뭔가 영감과 배움을 얻자 이런 거였거든요. 그래서 지금 아침에 급하게 갈 데가 있는데 조금 지금 시간이 간당간당합니다. 그래서 그 중에 첫 번째로 결심한 것 중 하나를 위해 여기 와 있는데, 여기 맞나? 여기였는데? 여기 아닌 것 같은데? <laughs> 여기입니다. ETF 베이커리. 전에 그 슈카님 오픈하셨을 때 영상 올렸잖아요. 그래서 초대를 해주셨어요. 오늘 원래 오픈이 아닌데 엄청 커졌네. 되게 넓어졌어요. 약간 매장처럼. 새해가 되면서 생각한 게 안 다녀본 데를 다녀보자 약간 이런 맥락이었어요. 제가 어쨌든 그 저희 PD님이 이거 찍어보자 해가지고 그때 이제 가고, 어찌 보면 또 그게 인연이 돼서 초대받아서 오고 그런 거 자체가 참 새로운 경험이어서 사실 오늘 와가지고 좀 푸드 유튜버 분들이 계시면 인사를 드려볼까 했었는데 많이 보긴 하는데 제가 아는 분은 안 계시네요. 그래서 이걸 사가지고 점심에 제가 약속이 있는데 거길 한번 가서 그분 선물을 좀 줘야 되겠습니다. 근데 그분이 드실지 모르겠네요. 처음 ETF 팝업은 되게 귀여운 느낌이었는데 지금은 약간 진짜 훨씬 더 감성적인 빵집처럼 해놓으셨습니다.
그럼 빵은 같이 가서 좀 소개해드리면서
예. 네. 소금빵 맛 한번 체크하고. 버터 양이 그때보다 좀 많아진 느낌인데? 아, 진짜 맛있다. 아까 푸드 이거 찍으시는 분들 많이 봤는데 장비도 진짜 다르고 막 폰 위에 조명 이렇게 달려있는 그런 거 쓰시고 쫙 깔아가지고 사진도 엄청 찍으시고 그러더라고요. 무튼 확실히 이렇게 나와야 돼요. 좀 새로운 것도 많이 보고, 새해 다짐과 이제 두 번째 약속은 새로운 거를 이제 많이 보러 다님과 동시에 긍정적인 에너지를 가진 사람들을 좀 많이 만나고 그 에너지를 좀 흡수하자 이런 다짐을 했는데요.
반갑습니다, 형님.
오, <laughs> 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세요, 여러분.
들어가도 돼요?
아, 네, 들어오세요.
와, 안녕하세요. 여기가 또 이제 엄청 유명하더라고요.
네, 미니 쇼룸입니다.
야, 씨. 웬만하면 좀 살 안 찌는 걸로 달라 했거든요.
저희 팀원분들 그런 거 좋아해요.
아, 그래요?
엄청 살찌는 거 좋아해서.
아,
제가 진짜 기가 막힌 제육볶음 집을 알아요. 아, 진짜 남자 둘이니까 남자가 좋아하는 된장찌개랑 제육이 세트예요.
최고, 최고. 예, 예. 아, 가시죠.
그냥 끝났습니다.
가시죠, 가시죠. 오, 장난 아닌데?
맛과 건강을 다 맛과 건강 다 지킬 수 있는.
이렇게 나오네. 건강은 지키는 거 맞지? <laughs>
괜찮죠?
새해가 되면서 <laughs> 죄송합니다. 세 번째로 했던 다짐 중에 하나가 새로운 관리 이런 거를 좀 해보자. 제가 뭐 관리 전반을 다루고 있긴 합니다만 스킨케어 쪽으로 많이 이제 가 있잖아요. 근데 그 외적으로도 조금 이제 저도 더 경험을 하고 또 여러분들하고 공유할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 요거를 해봤습니다. 이거 티동님도 올리셨던 걸로 기억하는데 음식물 과민증 검사. 제가 어쩌다가 한 26살쯤에 새우 알러지가 갑자기 엄청 심하게 생겼어요. 굉장히 이제 불편한 삶을 살고 있는데 그거 외적으로도 제 체질상 소화가 좀 안 되거나 아니면 뭐 트러블을 좀 더 유발할 수 있는 것들을 알아보자 라는 테스트인데요. 이 꽤 비싸요. 한 20얼마 할 거예요. 그래도 이제 내가 한번 받아보고 여러분들하고 얘기를 해보는 건 의미가 있겠다 싶어서 어떻게 하는 거냐면 피를 뽑아야 됩니다. <laughs> 채혈지에다 묻혀서 넣고 나오는 질문들이 좀 있어요. 요거를 답해가지고 같이 보내는 겁니다. 그러면 요거랑 이제 피 뽑은 거랑 종합적으로 테스트를 해서 결과를 알려준다는 건데 한번 해보죠. 아, 이게 피가 나죠. 이거를 여기에다가 이제 묻히면 됩니다. 거의 뭐 혈서 쓰는 느낌이네. 남은 시간 동안 요거를 풀어가지고 보내겠습니다. 여러분, 그리고 새로운 관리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 안경을 제가 지금 두 개가 있는데 요거랑 요게 오늘 쓴 거고 이게 조금 더 일반적인 모양인 것 같긴 한데 뭔가 이제 새로운 거를 시도해본다는 의미에서 뭐가 나은지 알려주십시오. 댓글로. 사무실에 왔습니다. 미스트 한번 뿌리고. 이거 상한 게 아니라 셀리맥스 미스트에 호호바 오일 살짝 넣은 겁니다. 근데 이게 그냥 일반 물 미스트에는 안 되고 보습용으로 오일 성분이 조금 들어있는 미스트들이 조금 더 잘 됩니다. 영양제 하나 때려 먹고, 아니 제가 뉴칸 마간남 하면서 저도 샀는데 이거 단점이 계속 이것만 먹게 돼. 그리고 여러분, 제가 짬짬이 요거 피부관리사 시험 공부를 하고 있거든요. 사실은 그 맞춤형 화장품 조제관리사 자격증을 알아봤었어요. 지금 연말인데 그게 내년 5월에 보더라고요. 그리고 너무 많이 남았잖아요. <laughs> 그래서 그거는 또 그거대로 보고 요것도 또 따려고, 요게 또 필기가 있고 실기가 있대요. 그래서 열심히 또 문제풀이를 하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 오랜만에 이런 거 시험 공부하니까 재밌더라고요. 집중력이 많이 저하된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열심히 해보려고 합니다. 아, 여러분, 여기서 또 하나의 이제 새해 다짐이 있는데 <laughs> 제가 요즘에 평일에는 술을 안 먹기를 하고 있습니다. 제가 최근에 그 눈매 교정 하면서 술을 안 먹어보니까 되게 좋더라고요. 몸도 훨씬 가볍고, 사실 이제 연말 약속이 있었지만 양해를 구하고 이제 제로콜라를 열심히 먹었고요. 확실히 체지방도 좀 잘 빠지고 진짜 건강한 습관인 것 같다. 그래서 요거는 진짜 꼭 유지를 해보고 싶습니다. 집에 왔습니다. 세안을 할 건데요. 여러분, 클렌징 밀크를 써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왜 쓰냐면 저번 영상에 클렌징 밀크를 스완님이 너무 싫어하시는 것 같다 뭐 이렇게 댓글이 <laughs> 달리더라고요. 근데 제가 이 밀크가 말 그대로 약간 클렌징 로션 같은 거잖아요. 그래서 기름기를 잘 씻어주는 느낌이라기보다는 피부가 촉촉하게 남는 그런 클렌저거든요. 근데 이제 그러다 보니까 민감 피부한테는 무조건 밀크 이런 식으로 좀 가는 게 걱정이다. 오히려 기름이 뭐 너무 많이 나와서 여드름이 많은 경우에는 밀크를 쓰면 오히려 그 기름이 좀 잘 안 씻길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던 거지, 겨울에 피부 건조하고 기름 많이 안 나오시는 분들은 겨울에 밀크 좋습니다. 요약하자면은 밀크 자체가 <laughs> 나쁘다는 건 아니고, 내가 지금 피부가 좀 건조하고 예민하다 그러면 쓰기 너무 좋고, 내가 개기름이 너무 많이 나오는데 뭔가 밀크가 순하다고 해서 밀크 쓴다 그러면은 개기름이 잘 안 씻겨서 트러블이 더 날 수 있다 라는 겁니다. 씻고 올게요. <laughs> 옷을 입을까? 바디로션 발라야 옷을 입는데. 제가 사실 원래 진짜 집에 있는 걸 좋아하는데 유독 좀 나돌아 봤던 하루였고요. 다들 뭐 어떤 새해 목표를 세우셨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이제 앞에서 말씀드린 것들 좀 잘 지켜보려고 하고, 사실 그런 것 같아요. 매년 좋은 습관을 만들려고 노력하지만 안 되는 것도 있고, 근데 그렇다고 해서 너무 이렇게 막 자기 혐오에 빠질 필요는 없는 것 같고, 한번 추천드린 적 있는 아주 작은 습관의 힘 있지 않습니까, 여러분? <laughs> 그런 것처럼 이게 결국에는 지속하는 게 훨씬 중요해요. 제가 꼭 꼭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인데, 운동을 제가 이제 주 4회 하면서 제가 막 운동 유튜버처럼 몸이 좋아지고 막 그러진 않았잖아요. 근데 그래도 제가 뭔가 좌절하지 않는 이유는 애초에 제가 그냥 건강한 운동 습관을 갖고 싶었던 거고, 제가 그래도 뭐 근육량이나 중량 이런 게 별로 줄지 않으면서 체지방은 많이 좀 빠졌거든요. 그래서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뭔가 이렇게 새해 목표를 정하실 때 너무 빨리 뭔가 결과를 보고 싶은 그런 거보다는 꾸준히 할 수 있는 좋은 습관을 만드시는 거를 목표로 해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도 재밌는 또 관리 업데이트로 찾아오겠습니다. 계속 벗고 얘기하니까 좀 부끄럽네요.